자, 먹기 전에 맛보기.
내가 대인 먹고 싶대. 빨리 가져가.
아! 미라클, 미라클.
어.
맛있다.
나는 3개. <laughs>
너무 좋다.
사실 고기를
너무 좋다.
너무 좋다.
고기를 너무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오랜만에 먹어.
이렇게 이렇게.
오.
살짝 대일밴드 뜯는 것처럼.
이게 양파처럼 겉에서 되게 뜯기네.
그러네.
오! 누나.
당연히 맛있어.
와, 맛있게 먹어요.
하얀 눈처럼 솜사탕 훅훅 불면
형, 형.
우진이 입으로
내가 저번처럼 아 맛없어 이렇게 안 하잖아. 어때 어때?
아, 고마워요. 그러면
아니, 먹여주고
수박 좀 맛있지.
진짜 맛있다.
너무 뜨거웠다.
아니.
아니,
아. 뜨겁다잉.
우진아, 나 배고파.
맛있다. 그냥
뜨거워.
어? 명절 맛이 나?
형이 만든 거 맛있다.
너는 안 먹었잖아.
먹었잖아.
오! 아니, 간이 딱인디?
계란을 먼저 해야 돼. 왜냐면 계란을 먼저 하고 부침가루 붙이니까 바삭해지네.